자, 그 다음에 속도와 속도. 자, 지금 현재 속도와 속도 이제 봐야 되는데, 자, 우리가 수투에서 했었던 거랑 비슷한 컨셉으로 갈 거야. 그런데, 자, 봐봐. 우리가 지금 현재 수투에서 했었을 때는 위치, 그 다음에 속도, 그 다음에 가속도, 이렇게 지금 현재 봤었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현재 이쪽으로 가면서 뭐였죠? 미분이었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서 다 뭐였었냐면은 적분이었어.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얘네들이 부정적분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함수를 부정적분할 때도 적분 상수가 중요했었잖아. 그지? 그럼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지금 현재 내가 적분한다라고 하면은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처음 위치가 되게 중요하게 갖다 작용을 할 건데, 자, 내가 지금 현재 우리가 원래 위치를 구하는 식은, 자, 첫 번째 누가? 처음 위치에서 플러스 우리가 뭘 갖다 해주는 거? 속도를 지금 현재 적분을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자, 내가 단순히 요식만 읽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라 갖다 불렀었냐면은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갖다가 불렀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이동 거리라고 갖다가 돼 있는 거는 우리가 뭐를 갖다 하는 거냐면은 속도의 절대값, 즉 뭐야? 속력을 지금 현재 뭐 하는 거라고? 적분을 갖다가 해주는 거라고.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위치가 이렇고 지금 현재 이동 거리가 이런 상태야. 그럼 적, 미적분도 마찬가지야. 이 내용을 그대로 갖다가 따라갈 건데, 자, 수투는 지금 현재 무슨 운동이었지? 우리가 앞뒤로 움직이는 일직선상의 운동이었잖아. 그지? 그런데 미적은 무슨 운동이야? 평면 운동이야. 자, 그러면은 차이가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자, 수투에서 지금 현재 위치를 갖다가 쓰면은 그냥 엑스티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갖다 쓰는 거였잖아. 그지? 근데 미적분에서 위치를 갖다 찾는다고 하면 평면 운동은 내가 X축으로 움직이는 거랑 Y축으로 움직이는 걸 지금 현재 따로따로 갖다가 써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평면 운동에서 자, 우리가 벡터를 적분, 자, 위치가 지금 현재 벡터고 속도도 지금 현재 벡터잖아, 그지? 자, 위치랑 지금 현재 속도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현재 벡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벡터를 적분하진 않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위치 속도를 적분하는 일이 없고 지금 현재 오로지 누구만? 속력만 적분하게끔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평면 운동에서 거리를 갖다가 찾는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지금 현재 뭐 하는 거? 속력을 적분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평면 운동에서 위치를 어떤 함수 에프티, 어떤 함수 지티 이렇게 매개변수로 나타내잖아, 그지? 그러면은 내가 지금 현재 거기서 속도를 찾으라고 하면은 에프티, 지티 이렇게 갖다가 나오지, 그지? 그러면 내가 이 식을 통해서 뭐야? 속도를 내가, 아니, 속도란다. 속력을 만약에 계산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속도의 크기가 지금 현재 뭐야? 속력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항상 기준이 되는 건 어디? 원점이기 때문에 내 속력은 에프티의 지금 현재 뭐야? 제곱 더하기 지티의 제곱에 뭐를 갖다 붙인 거? 루트를 갖다 붙인 게 내 속력이라고. 그런데 자, 아마 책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도 많이 적어놓거든. 자, 요 자리를 뭐 디엑스 디티라고 적어놓던가 아니면은 디와이 디티라고 갖다 적어놓는데 어차피 똑같은 말 아니야. 에프티가 이게 지금 현재 x고 이게 지금 현재 y면 디엑스 디티가 에프티고 디와이 디티가 지티니까, 그지? 그래서 이것의 제곱, 이것의 제곱의 합 이렇게 갖다가 찾아서 뭐다? 우리가 속력을 갖다가 찾는다. 그러면 이 식을 지금 이제 적분을 갖다가 해줘야 되는데, 자, 루트가 껴있잖아, 그지? 루트가. 그래서 엔간하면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아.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자, 루트 적분이 불편하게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됐죠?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뭐다? 평면상에 움직이는 거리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자, 어떤 곡선이 있어. 자, 예를 들어 어떤 곡선이 있다라고 치자. y는 뭐 에프엑스가 있다라고 칠게. 그러면 지금 자, y는 에프엑스가 있어. 자, 이런 식으로 곡선이 막 그려져 있어. 자, 근데 그런 게 또 궁금한가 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점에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이르는 곡, 곡선의 길이를 만약에 찾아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얘도 그냥 평면상에서 지금 현재 뭐야? 움직이게 된 거잖아. 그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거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자 봐봐. 이거 잘 확인해야 돼. X 방향이 지금 현재 t라고 갖다가 나와 있어. 그럼 이게 등속도 운동이잖아. 그지? 시간당 일로 움직인다라는. 그런데 y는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y는 지금 현재 뭐가 되는 거야? F 프라, 아니, 에프티라고 내가 갖다가 쓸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결국 뭐라고? t, 에프티가 내 위치라고. 오케이. t, 에프티가 내 위치. 그러면은 내가 지금 현재 이 녀석의 영부터, 자, x가 지금 현재 영부터 k까지의 거리를 갖다 찾고 싶다는 거는 x랑 t랑 똑같은 거니까 지금 현재 뭐야? 그냥 적분 구간 자체를 영부터 얼마까지? k까지로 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내 지금 현재 뭐야? 위치지. 그럼 속도를 찾으려고 미분하면은 일하고 f't니까 일의 제곱 속도 f't의 제곱 속도 해서 속력으로 갖다 바꾼 다음에 최종적으로 그냥 뭐 해주자? 적분해준다는데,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설명을 하다 보니까 어디서 지금 현재 오해가 좀 생기냐면은 곡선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항상 여기가 일인 줄 알아. 그렇진 않아. 왜냐면 곡선의 길이에서 x가 지금 현재 뭐로 움직인다라는, 등속도라고 움직인다라는 지금 현재 보장이 있는 상태잖아. 그지? 그럴 때는 지금 현재 이렇게 갖다 쓰는 게 맞거든. 근데 내가 만약에 x가 영부터 시작해서 사까지를 움직이는 걸 찾고 싶어. 아, 일까지 움직이는 곡선의 길이를 찾고 싶은데, 자, 어떤 곡선이 y는 에프엑스야. 그러면 내가 x가 지금 현재 엘엔티라고 갖다가 썼어. 그러면 y는 지금 현재 f 엘엔티 이렇게 갖다가 써지는 거잖아. 그지? 그렇게 되면 이거는 지금 시간당 엘엔티씩 움직이는 거니까 등속도가 아니지. 그럼 똑같아. 속도 찾아. t분의 일. 속도 찾아. f prime 엘엔티 t분의 일 이렇게 갖다가 쓰잖아. 그지? 그래 놓고 마무리 작업에서 뭐 하라고? 각각을 제곱을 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만 붙이면 내가 원하는 게 된다. 자, 그럼 기준을 이렇게 놓는 거야. 만약에 곡선의 길이를 찾으라고 했는데, 근데 x쪽에 지금 현재 움직임이 이렇게 지금 현재 언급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러면 등속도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근데 만약에 언급이 되면 그냥 언급된 걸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러니까 요 얘기, 곡선의 길이 얘기가 지금 이제 새로운 얘기가 아니고 뭐라고? 평면 운동에서 거리를 찾아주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어쨌든 간에 거리는 뭐 계산하는 거라고? 속력을 적분해서 계산하는 거야. 오케이. 속력을 적분해서 계산하는 거다. 요렇게만 인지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무 문제 없이 얘네들이 해결이 가능하다. 이런 뜻인 거라고. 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마지막 치고는 개념 좀 되게 간단간단하죠, 그래도. 자, 고쟁이에 있는 문제로 풀겠습니다. 자, 자, 천이백사십 번. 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점 P에서의 속도를 줬지. 뭐라고? 어, 이 코사인 t를 누구로? t제곱 플러스 일로 갖다가 나눴고, 그 다음에 이 사인 t를 그 다음에 누구로 갖다 나눴고? t제곱 플러스 일로 갖다 나눴어. 이게 내 속도야. 그런데 지금 현재 뭐를 갖다 찾으면 영부터 일까지 거리 찾으래. 야, 그러면 속도에서 거리 찾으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뭐 하는 게 맞아? 속력을 찾아야 돼. 그지? 속력을 찾아야 돼. 그럼 속력을 찾는 거는 일단 지금 현재 뭘 갖다 붙이고? 루트를 갖다 붙이고, 지금 현재 t의 네 제곱 플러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일 분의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니까 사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 사인 제곱이니까 이거 사지. 그럼 내가 아까 분명히 그랬지. 루트가 들어가더라도 분명히 그 근호가 풀릴 수 있게 식을 줄 거라고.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의 전체 제곱의 루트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갖다 잘리지. 그러면은 지금 현재 integral 뭐야? 영부터 일까지 얘는 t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를 적분한 걸 갖다 찾는 거니까 또 삼각치환법이네. 그럼 t를 누구로? 탄젠트 세타로 갖다 만들면, 자, t 대신에 영 넣으면 세타가 영이고 t 대신에 일 넣으면 세타가 사분의 파이. 그러면 이 갖다가 쓰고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곱하기 미분하면 dt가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약분하고 계산하면 얼마?
이분의 파이 뭐 이렇게 갖다가 써지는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별거 없잖아, 그지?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자, 천이백사십육 번으로 한번 가볼게. 자, 천이백사십육 번 역시 고쟁입니다. 자, 고쟁이 천이백사십육 번 보면은 지금 현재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X좌표가 자, X, Y가 뭐라 써져 있어? 삼 코사인 t 코사인 t 플러스 코사인 삼 티 이렇게 갖다가 써져 있고, 그 다음에 삼 사인 t 마이너스 사인 삼 티 이렇게 갖다 써져 있어. 그런데 속력이 최대래. 그러면 내가 일단 누구부터 찾아야 된다고? 속도부터 찾아야 된다고. 그러면 속도는 마이너스 삼 사인 t 마이너스 삼 사인 삼 티, 그 다음에 삼 코사인 t 마이너스 삼 코사인 삼 티 이렇게 갖다 써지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인데 이거 제곱이랑 이거 제곱하면은 구 나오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거 제곱이랑 요거 제곱해도 구 나와, 그지? 그러면 여기서 갖다 넣은 게 플러스 지금 현재 십팔에 사인 t 사인 삼 티 나오고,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십팔에 코사인 t 코사인 삼 티 이렇게 갖다 써져. 그러면은 십팔로 다, 여기는 십팔을 갖다 놔두고 여기를 마이너스 십팔로 갖다 묶으면 이 안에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입장에서 뭐로 보이느냐? 코사인 삼 티 코사인 t 빼기 사인 삼 티 사인 t니까 무슨 정리? 덧셈 정리. 코사인 지금 현재 사 티잖아, 그지? 그러면 내 지금 현재 속력은 속력은 지금 현재 십팔 마이너스 십팔 코사인 사 티의 루트야. 자, 그런데 여기서 속력이 최대가 된다라는 건 이게 지금 현재 빼기 일이 돼야 최대인 거잖아, 그지? 그러면 코사인 사 티가 빼기 일이 되려면 지금 현재 사 티가 이분의 삼 파이가 돼야 되는 거잖아. 맞냐? 오케이. 그러면 t 값은 얼마야? 팔분의 삼 파이야. 적분한다.
integral 영부터 팔분의 삼 파이인데, 자, 루트 십팔을 그냥 먼저 꺼낼게. 그래서 루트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가 먼저 나가고 이 안에서 지금 현재 뭐가 남냐면은 얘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사 티가 남잖아, 그지? 그럼 누구 생각해? 이걸 이로 나눈 것을 생각하면은 사인 제곱 이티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이 사인 제곱 이티 이렇게 갖다가 써지고 지금 현재 누구야? 디티야. 그럼 또 루트 이가 바깥으로 나가겠지. 그러면 육으로 나가고 integral 영부터 팔분의 삼 파이인데 지금 현재 사인 이티라고 하면은 얘 그래프가 이렇게 갖다 그려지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그지? 근데 이분의 파이니까 팔분의 사 파이야. 그럼 팔분의 삼 파이는 여기 있잖아. 그럼 어차피 얘가 제곱 풀면 양수지. 그럼 그냥 뭐라고? 사인 이티 디티 갖다 써서 적분 당겨줘. 얘 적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 이티를 영부터 팔분의 삼 파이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 하나 나오고 이분의 루트 일을 쓸까요? 이분의 루트 한번 나오고 영 넣으면 일이니까 플러스 일 하나 나오잖아, 그지? 근데 여섯 배 주는 거니까 육 플러스 삼 루트 이 이렇게 갖다가 싸지겠지, 그지? 됐니? 어? 뭐 잘못했다. 미분을 잘못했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는데? 육 사인 이티 맞고. 어! 미안해. 코사인이 마이너스라면 이분의 삼 파이 파이 이런 멍청한 사분의 파이 쏘리. 여기 사분의 파이야. 여기 사분의 파이야. 여기 사분의 파이야. 아, 아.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영이니까 이건 일이지, 그지? 그럼 답은 육. 어? 아유, 멍청아. 적당히 해라. 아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삼. 됐죠? 아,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곡선의 길이 한 문제만 더 풀고 끝냅시다. 자, 자, 지금 현재 천이백오십 번을 보면은 자, 거기서 어떻게 갖다 돼 있냐? ln 시컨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y는 코사인 세타야. 곱셈의 길이 구하래? 별거 없어. 그냥 그대로 미분하면 돼. 얘 미분하면 뭐야? 시컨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 분의 시컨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시컨트 제곱 세타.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 가능하잖아, 그지? 누구로 나오냐? 시컨트 세타로 나오지, 그지? 그 다음 여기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 여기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러면은 제곱하면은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이지, 두 개 곱하면 역수니까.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니까 일이잖아, 그지? 그럼 결국 얘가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은 결국 얘가 탄젠트 제곱 세타야. 그러면은 내 속력은 루트 탄젠트 제곱 세타잖아, 그지? 그럼 이제 제곱을 풀겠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니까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는 얘 어차피 양수잖아, 그지? 그럼 탄젠트 세타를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ln 절대값 코사인 세타 갖다 쓰고 영부터 육분의 파이. 그러면 마이너스 ln 육분의 파이 넣으면 이분의 루트 삼이고 플러스 ln 일이잖아, 그지? 맞냐? 오케이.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얘 계산하시면 얘 영이니까 이거는 결국 마이너스 ln 루트 삼 플러스 ln 이 이렇게 갖다 쓰던가 ln 이 마이너스 이분의 ln 삼 이렇게 갖다가 쓰던가. 그럼 뭐 이 번 되겠죠, 그죠? 됐나요? 자, 별 무리 없이 다 갖다가 끝낼 수 있는 점. 자, 반드시 네, 복습을 잘 해가지고 오셔야 다음 시간에 왔을 때 개똥을 안 쌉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숙제는 업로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